헤, 오늘따라 이 만남의 방이 붐비는구만. 넌 또 뭐냐?
공주맛 쿠키, 천천히 가십시오. 갑판이 미끄럽습니다.
뭐야, 이 삐죽거리는 녀석들은? 너희가 수박마을 주민들을 데려갔지? 어서 주민들을 돌려줘!
누가 감히 스팅키의 배에서 소란을 피우나 했더니 헤, 아직 세상 물정 모르는 맹랑한 어린애들이었군. 아직 어린 친구들이니 친절하게 알려주마. 스팅키의 배에서는 말이야, 원하는 걸 얻기 위해서는 게임에서 이겨야만 하지. 수박 마을 녀석들을 원해? 그럼 넌 내게 뭘 줄 수 있지? 너희 같은 쿠키에게 내가 탐낼 만한 물건이 있을 것 같진 않은데. <laughs>
하! 무슨 소리? 난 이래봬도 공주라고. 여기 어디에 넣어뒀을 텐데. 잠시만 기다려봐.
헤, 주머니에 아무렇게나 구겨넣은 물건을 걸겠다고? 헤헤, 이런 경우는 또 오랜만이군.
자, 어때? 나름 우리 왕국에서 귀한 보물이었어. 하긴 당연하지. 공주의 장신구인데.
이봐, 그런 어린애 장난감으로 뭘 하겠다는 거야?
오, 이거 재밌군. 이건 어린애 장난감이 아니야. 공주맛 쿠키라고 했지. 내 앞에서 왕국의 보물을 꺼내든 녀석은 네가 두 번째다. 뜻밖의 귀한 손님이 오셨군. 좋아, 게임을 시작하지. 특별히 처음부터 진심으로 상대해주마.